안녕하세요. 까치의 도구함 6번째 에피소드. 오늘은 선물에 관한 이야기를 들고 와봤습니다. 당신의 삶에도 이런 시간과 휴식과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마음을 대신 전달하는 것 같았어요. 맥파이앤타이거의 차는 마시고 나서 너무 깔끔하고 가볍다, 매일 마시기 좋다라는 후기들이 나이가 있으신 분들의 후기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단어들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곧 추석이기도 하고 그리고 연말을 앞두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명절이나 연말에는 선물할 경우가 정말 많아지는데 저는 선물할 때마다 매번 이렇게 명절 선물 추천 아니면 무슨 선물 추천 이런 걸 좀 검색해 보기는 하거든요. 근데 언제나 리스트에 나오는 것들은 비슷비슷하고 고기나 과일은 좀 지겹고 핸드크림을 또 선물하기에는 이미 있을 것 같고 그렇다고 스타벅스 쿠폰 같은 사용하기 좋은 것들을 선물하기에는 마음이 좀 아쉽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차 브랜드를 7년째 운영을 하는 입장에서 응원이나 축하, 사랑이나 감사 같은 것들을 표현하기에는 차만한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맥파이앤타이거 문의 채널을 통해서 정말 많은 문의들이 들어와요. 그런데 그 중에서 물론 가장 많은 문의는 배송 문의이고요. 그 다음으로 많은 문의들이 제 친구가 이런 이런 상황인데 어떤 차를 선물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근데 제가 어느 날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상황에 따라서 선물하는 차의 종류가 다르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구나 라는 걸요. 선물 추천을 문의 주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디테일하게 그 선물 받으시는 분의 상황을 설명해 주시거든요. 친구분의 임신 후 입맛 변화까지 저희가 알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시험을 앞두고 있고 어떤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지 상세하게 얘기해 주시기도 하고, 아니면 결혼식 답례품인데 어떤 어떤 분들에게 드리고 싶어요 라는 것이라든지, 아니면 집들이를 가는데 어떤 선물이 좋을까요? 이렇게 구체적인 상황들을 말씀해 주시면서 질문을 해주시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차라는 게 정말 온갖 감사하고 축하하는 일에 그 마음을 담기 너무너무 좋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를 선물하는 의미가 어떤 게 있을까? 이걸 되게 많이 고민해 봤는데요. 저희는 항상 올려주시는 리뷰나 후기들을 보고 있는데 후기를 보면 받는 분이 정말 정말 좋아했다라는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이걸 보면서 차는 선물하기 좋구나 라는 정말 심플한 생각 말고 차에만 담길 수 있는 어떤 정말 애정하고 아끼고 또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는 걸 굉장히 많이 체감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왜 차가 선물하기는 좀 좋을까 생각을 해봤을 때 보통은 차를 마신다는 게 바쁜 일상 속에서 가지기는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잠깐 멈추고 잠깐 여유와 시간을 내서 즐기는 게 차이다 보니까 이걸 선물한다는 것 자체가 받는 분에게 당신의 삶에도 이런 시간과 휴식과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마음을 대신 전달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차를 선물하는 데에는 역시나 여러 가지 고민이 들 수밖에 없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 이 차는 내가 좋아하지만 받는 분은 취향이 안 맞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라든지, 차도구가 없어서 이 차를 마시지 못하는 건 아닐까? 아니면 잎차 대신 티백을 선물해야 할까? 이런 고민이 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 이 차 약간 카페인이 있는데 그 친구는 요즘 카페인을 좀 줄이는 것 같은데 괜찮으려나? 이런 고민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 친구의 상황에서 어떤 차가 잘 맞을지 잘 모르겠어, 이런 생각들도 드시는 것이 느껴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 채널을 통해서 정말 많은 문의들을 주셨는데 이 문의들의 제가 핵심만 모아서 차 선물 백서를 준비했습니다. 받는 사람도 주는 사람도 행복해지는 차 선물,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네, 제가 앞서서 선물을 받는 분의 상황에 따라서 추천드리는 차가 좀 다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여러 가지 상황들을 지금 준비를 해봤고요. 그 상황에 맞는 추천하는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상황은 공부를 하는 친구 아니면 시험을 앞두는 친구에게 선물을 하는 경우입니다. 보통 요즘에 가장 많이 문의가 들어오는 것은 얼마 전에 수능 100일이어서 수능 100일 앞둔 조카에게 혹은 임용고시, 국가고시, 고시 시험 준비를 하시는 친구분들에게 선물을 하고 싶은데 추천해주세요 라는 문의였어요. 근데 저는 이 세상에 모든 도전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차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마도 시험 공부를 하는 그 지난한 시기에는 커피를 정말 많이 드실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입시 시험을 치를 때에는 거의 하루에 한 잔 이상은 꼭 커피를 마셨던 것 같은데 저는 다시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커피 대신 녹차를 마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녹차를 내려두었는데요. 녹차는 커피와 다르게 조금은 다른 작용을 하는 차예요. 녹차에는 카페인, 카테킨, 그리고 테아닌 성분이 있어서 정신은 맑고 예리하게, 하지만 마음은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차인데요. 저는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정신은 또렷해야 하지만 마음은 너무 두근거리고 뭔가 조마조마하고 이런 느낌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녹차는 시험에 아니면 공부에 조금 더 명료하고 선명하게 집중하는 데 도움을 주는 차다 보니까 녹차가 들어있는 선물 세트를 추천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시험을 준비하고 있다 아니면 공부를 하고 있는 친구라고 말씀해 주시면 꼭 녹차가 포함된 카페인이 있는 선물 세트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맥파이앤타이거에서 취급하고 있는 카페인이 들어있는 차를 모아놓은 티백 컬렉션이에요. 이렇게 세 가지 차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티백이 4개씩 들어있어서 한 2주 정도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입니다. 세 가지 차 중에는 녹차와 잭살차, 이 잭살차가 하동의 홍차라고 보실 수 있는데 녹차와 잭살차가 가장 카페인 함량이 높고 호지차가 상대적으로 낮은 카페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는 오전에 녹차, 그리고 오후에 잭살차나 호지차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두 번째 상황은 친구가 자취를 막 시작했다, 혹은 신혼부부인 친구네 집들이를 간다, 이런 상황입니다. 저는 이제 최근에 친구들이 결혼을 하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그 전에는 자취를 시작하거나 이런 상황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처음 자취를 시작할 때 생각해보면 일단은 이제 나 혼자만의 공간이 생긴다는 게 너무너무 좋았는데 그 기분이 마냥 좋지만은 않더라고요. 왜냐면 동네도 낯설지, 마트가 어디 있는지도 이제 알아봐야 되지, 내 환경이 갑자기 너무 바뀌어버리니까 뭔가 적응하는데 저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친구의 새로운 도전, 새로운 시기를 축하해야 하지만 그래도 이 낯선 시간에 낯선 환경에 적응해야 할 친구를 위해서 저는 이 두 개, 티머그와 그리고 허브차 2차 세트, 요걸 선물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허브차라서 늦은 밤에 드시기에도 좋고요. 요건 티머그라고 하는 차를 우리는 도구인데 제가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티머그를 좋아하는 이유가 정통 다도하는 것 같이 안 생겨서이거든요. 이것을 말하면 큰 논란이 될 수도 있겠지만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세 가지 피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거름망이 있고 버튼이 있어요. 누르면 차가 걸러서 내려가는, 커피 도구로 치면 클레버랑 같은 원리인데요. 차도구에도 이렇게 조금 간편하게 침출식으로 차를 우릴 수 있는 도구 티머그가 있습니다. 너무 다도 같은 느낌이 나지 않아서 아, 차는 어려운 거 아니야? 나는 차는 잘 모르겠어. 차를 평소에 잘 먹지 않아 하는 친구들에게도 선물하기에 부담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도구는 사용하는 즐거움이 또 솔찬히 있다 보니까 선물을 받는 친구들도 굉장히 잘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에 찻잎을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준 다음에 시간을 기다렸다가 버튼을 누르면 그대로 차를 우리실 수 있습니다. 저는 꼭 뚜껑에다가 이제 이렇게 올려놓고 그 다음에 차를 마시곤 합니다. 낯선 공간과 친해지기 위해서는 천천히 이 공간을 알아가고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시간을 보내기에 가장 좋은 선물 세트라고 생각해서 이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허브차는 사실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쑥차 말고도 호박차도 있고, 그래서 잎차는 조금 친구의 취향에 맞게 골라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취업이나 이직, 승진을 앞둔 친구들에게 보내는 선물입니다. 너무너무 축하할 일이죠. 우리는 보통 이렇게 축하할 일들의 선물을 정말 많이 하는데, 제가 처음 취업을 했을 때 그리고 이직을 했을 때 생각을 하면 너무 좋은데, 이거는 그냥 제 성향인 것 같아요. 너무 새로운 것에 적응을 정말 많이 해야 하는 거예요. 동료들도 처음 보는 낯선 사람들이고 물론 다 친절하지만 저한테 새로움이라는 것은 새롭게 적응해야 하고 익숙해져야 하는 고난의 시간을 좀 겪어야 하는 그런 시기라고 가장 먼저 이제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어려움을 딛고서도 이렇게 큰 도전을 하고 있는 친구들에게는 언제나 큰 응원과 또 축하가 필요하잖아요. 어떤 선물이 좋을까 제가 곰곰이 고민해보다가 저는 이 허브차 티백 컬렉션을 골랐습니다. 제가 그 친구의 상황을 상상해보면 일단은 아침에 일어나서 처음으로 새로운 출근길을 헤쳐나가고, 그리고 새로운 사무실에 인사하면서 들어가고, 새로운 사람들과 인사하고 밥 먹고 새로운 업무에 적응하고 너덜너덜해져서 퇴근을 할 것 같단 말이에요. 좋은 상황이지만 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때에는 그냥 이렇게까지 심력이 쓰이는 게 당연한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그 친구가 터덜터덜 집으로 걸어 들어와서 이제 좀 쉬어야지 라고 하는 그 저녁에 가방을 탁 내려놓는 그 순간을 상상해 봤을 때, 아, 이 친구에게 그때 정말 편안한 차 한 잔이 필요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밤에 마셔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허브차, 그리고 아, 이 친구가 찻자리를 차리면서까지 차를 마시기에는 심력이 많이 부족할 것 같아 라는 생각 때문에 티백 컬렉션을 골라봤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 허브차 티백 컬렉션은 맥파이앤타이거에서 가지고 있는 선물 세트 라인 중에 가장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는 세트예요. 아마도 차를 선물할 때에는 카페인의 여부가 큰 요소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쑥차, 호박차, 감잎차 세 가지 차가 4개씩 들어있고요. 맛은 정말 정말 달라요. 그래서 취향이 강하신 분들에게도 뭔가 다채로운 차를 한 번씩 맛보실 수 있는 구성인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저는 감잎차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 처음에는 콘칩 같은 군 옥수수 같은 맛이 나다가 나중에는 은은하게 산미로 끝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우아하고 멋진 맛을 가지고 있는데 아직 많은 분들이 알아주시는 것 같지는 않아요. 가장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건 역시나 고소하고 달콤한 쑥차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호박차가 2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맥파이앤타이거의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는 허브차를 세 가지 종류 담아놓은 허브티백 컬렉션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번째 추천하는 상황은 정말 경사가 아닐 수 없는 임신 선물입니다. 저는 진짜 최근에 제 주위에 임신한 친구들이 속속 생기고 있는데 저는 작년에 아기를 출산한 사람으로서 상상만 해도 너무 행복한 거예요. 아, 내 친구들이 앞으로 이렇게 이 말도 못할 행복을 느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기분 좋은 선물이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제가 임신했었던 기간을 생각해보면 가장 제 인생에서 차를 많이 마셨던 시간이거든요. 왜 그럴까 궁금해 생각해봤더니 제가 즐겨하는 술과 커피를 마시지 못하는 상황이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임신한 친구에게는 술도 커피도 좀 어려우니까 차를 선물해줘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떤 차를 선물해야 되지? 굉장히 애매하잖아요. 그리고 이 차는 임신한 친구가 마셔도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임신했을 때에도 녹차 정도, 하루에 녹차 한 잔 정도의 카페인은 그냥 마셨던 사람이에요. 요즘에는 소량의 카페인을 드시는 분들도 많이 생겨났다고 알고 있는데 이 친구가 이 차가 괜찮을까요? 뭔가 임신했을 때 마셔도 좋을까요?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저희와 상담하기는 좀 어렵고 친구분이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해주셔야 하는 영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평소의 입맛과 임신했을 때의 입맛이 거의 다른 사람처럼 달라졌던 기억이 저는 있는데요. 저는 원래는 녹차에서 그렇게까지 단맛을 느끼지는 못했었거든요. 그런데 임신하고 나서 녹차를 마셨는데 녹차의 그 모든 스펙트럼이 다 느껴지는 거예요. 카페인의 쓴맛부터 카테킨의 쌉싸름한 맛, 아미노산의 곧 감칠맛과 고소함과 그리고 단맛까지 이 모든 스펙트럼이 다 느껴지는 걸 임신 때 처음 경험해봤던 것 같아요.
이것은 사담이었고, 제가 임신할 때 차를 가장 많이 마셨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또 임신할 때에는 특히나 첫째이신 분들의 경우에는 갑작스럽게 정체성이 엄마로 형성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내가 대학교 졸업했을 때 나와 지금의 내가 그렇게 다른 것 같지 않은데 내가 애를 키워도 될까? 이런 자조적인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엄마라는 정체성도 내가 계속 마주하고 적응해 나가야 하는 어떤 지점이다라고 정의하고, 그때부터 매일매일 태교 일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그때는 저희 아기 태명이 반짝이였는데 안녕 반짝아 엄마야 라는 문장으로 시작하는 태교일기를 꾸준하게 써오면서, 그러면서 저도 서서히 아, 내가 엄마구나, 앞으로 내가 엄마가 될 거구나 라는 그 정체성을 서서히 받아들이게 된 것 같습니다. 그 순간에, 태교일기를 쓰는 순간에 저는 차를 가장 많이 마셨고, 그때 추천드리는 게 바로 이 스튜디오 토림의 티머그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세 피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티머그와 굉장히 비슷한 구조이지만 얘는 모든 소재가 도자기로 되어 있습니다. 거름망도 있고 이렇게 뚜껑도 있습니다. 이 뚜껑을 열고 여기에 찻잎을 넣은 다음에 물을 붓고 우려주신 다음에 다 우려지면 뚜껑에다가 걸러놓고 얘는 바로 차를 드시면 되는, 간단하게 잎차를 즐기실 수 있는 도구예요. 그런데 이 도자기 소재의 거름망은 정말 정말 자잘한 잎까지 걸러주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꽃게 열매차처럼 찻잎이 두텁거나 아니면 홀리프로 되어 있는 차들을 함께 선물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임신했던 기간 동안 이제 태교일기를 쓰면서 차를 정말 많이 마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그 습관이 아직도 남아있어서 지금도 저녁에 차를 마시면서 이제는 그 태교일기에서 넘어가서 육아일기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반짝이라는 태명을 가지고 있던 아기가 조금 있으면 돌이 되는데, 안녕 누구누구야 엄마야 라는 이제 태명이 아닌 실제 이름을 불러주고 있고요. 이제 첫째 아이를 기다리시는 분들에게는 이 차를 마시면서 태교일기 쓰는 것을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 시간 덕분에 행복과 사랑으로만 아기를 기다려줄 수 있는 그런 엄마가 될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선물 세트 안에 그런 마음까지 담아서 보내주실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명절 부모님께 드리는 혹은 어른분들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어른들께 드리는 선물은, 특히나 부모님 선물은 진짜 제일 많이 고민하는 것 같아요. 저는 어디 여행 가서도 부모님 선물 생각하면 아, 이게 가격 대비 뭔가 좀 많아 보이는 것, 그리고 부모님이 이런 거 왜 사왔냐 라는 말씀 제일 덜 하시는 거, 이런 걸 고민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또 건강해야 하고 부모님에게 드리는 거니까, 이런 상황에서 추천드리는 게 바로 이 먼슬리 티백 컬렉션입니다.
얘는 이렇게 박스에 담겨 있고요. 이 쇼핑백을 함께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즈가 딱 맞는 쇼핑백에 본부님 선물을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걸 추천드리는 이유가 일단은 사이즈는 이렇게 컴팩트하지만 얘를 열어봤을 때 아, 정말 구성이 많이 들어있구나 라는 게 한눈에 보여요. 여기에 어떤 차들이 들어있냐면 녹차 5개, 잭살차 5개, 호지차, 쑥차, 호박차, 감잎차 이렇게 맥파이앤타이거 티백 6종이 5개씩 들어있어서 총 30개가 들어있는 구성입니다. 얘를 처음에 만들 때 아, 차를 하루에 한 잔씩 딱 한 달 마셔보자 라는 생각으로 기획을 하게 됐던 세트입니다. 맥파이앤타이거에서 추구하는 차의 향미는 굉장히 명확한데요. 매일 마셔도 힘들거나 부담스럽지 않은 차, 그리고 매일 마셔도 좋은 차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저희가 굉장히 짙은 가향을 하지도 않고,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는 뭐야 맛이 너무 밍밍한데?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는 그 밍밍함 안에 매일매일 마셔도 좋음이라는 개념이 함께 들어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마셨을 때는 충분하게 풍미가 우러나지만 다 마시고 나면 이제 커피에서 클린컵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깔끔하고 목에서 꿀렁 넘어가고 그리고 마시고 나서 몸이 편안한 그런 향미를 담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른들이 사실 가장 먼저 반응을 해주셨어요. 맥파이앤타이거의 차는 마시고 나서 너무 깔끔하고 가볍다, 매일 마시기 좋다 라는 후기들이 나이가 있으신 분들의 후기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단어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른분들께 선물하시는 차로는 바로 이 먼슬리 티백 컬렉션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또 가장 많이 물어봐 주시는 것들 몇 가지를 들고 왔는데요. 일단 질문을 읽고 그 다음에 답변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혹시 받는 분들이 차를 직접 고르실 수는 없나요? 라는 질문이 간혹 들어오고 있어요. 이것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안내드리자면 네이버에서 맥파이앤타이거를 검색하시면 저희의 스마트 스토어가 나와요. 이 스마트 스토어에서 선물하기를 클릭하시면 아마 선물하는 세트에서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구성이라면 받는 분이 옵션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허브차 티백 컬렉션을 선물하셨더라도 받는 분이 나는 싱글이 좋아 라고 하신다면 싱글 오리진 티백 컬렉션으로 변경을 하실 수 있고요. 아마 이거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선물하실 때에도 동일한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선물 포장 옵션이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저희가 그동안은 선물 포장 옵션이 없어서 매번 이 쇼핑백만 안내를 해드렸었는데요. 이번 2025년 추석을 앞두고 드디어 선물 포장 옵션을 만들었습니다. 오간자 보자기 포장과 이렇게 예쁜 호작도를 그려넣은 태그지를 함께 구성을 해봤고요. 선물 세트를 구매하실 때 아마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게 지금은 확인이 되실 거예요. 사실 저는 이 보자기 포장 꼭 아니더라도 전용 쇼핑백에 축하 카드를 넣어서 선물을 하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특별한 선물인 경우에는 이렇게 선물 포장을 하시는 게 받았던 제 경험으로서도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오간자 포장 옵션을 선택하시면 아마 이렇게 택배로 배송을 해드리고 있을 거예요. 아직 런칭하진 않았지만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부터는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마지막 질문으로는 결혼식이나 돌잔치 답례품 아니면 행사를 위한 선물이 필요한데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들을 요즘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해주시는 것 같아요. 가능하고요. 맥파이앤타이거 웹사이트에 대량 구매 안내 이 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바로 1대1 문의를 하실 수 있는 채널로 안내가 되실 겁니다. 저도 이제 다음 달에 돌잔치를 준비해야 해서 저희 차 선물 세트 중에 하나를 선정해서 지금 저희 MD님에게 견적표를 달라고 말씀드린 상황인데요. 저도 이렇게 선물을 할 만큼 정성을 담아서 준비한 세트들입니다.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그리고 역시나 사랑과 애정과 감사와 축하를 표현하는 순간에는 차가 잘 어울린다는 것을 떠올려주시고 <laughs> 선물할 때마다 찾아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선물 추천 가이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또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아니면 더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댓글들 다 제가 직접 달고 있거든요. 제가 전부 다 읽고 있고 또 제가 직접 답글을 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거리낌 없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